안녕하십니까. 십팔 년간 직업과 취업 그리고 노후 설계 분야에서 강의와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사람과 직업연구소의 정도영이라고 합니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청년 퇴직을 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 세 가지. 첫 번째는 이제 돈 준비되면 노후 준비 끝난 줄 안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돈 준비가 노후 준비의 끝은 아니라는 건 그분들 다 아세요. 근데 돈 준비되면 다른 것들을 그다지 열심히 안 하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것도 안 하고 놀면 재미있을 줄 안다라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제일 흔하게 드러나는 증상은 무기력이고요. 노는 거? 놀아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놉니까? 잠시만 즐겁다라는 거죠.
이게 한 일 년 정도 놀아보면 그 다음에 정말 힘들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일 년요?
친구들.
통상 석 달 정도는 재밌어 하세요. 우린 그걸 퇴직 허니문이라고 부르죠. 그때 정도는 괜찮아요. 근데 석 달 정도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본인이 슬슬 불편해지기 시작해요. 집에서 내가 뭐 하는 존재지? 집 지키는 존재인가? 사회적으로 나는 없는 사람인 건가? 이런 고민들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가족이 나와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줄 것이라는 착각보다는 기대에 가깝겠네요. 왜냐하면 나 말고도 가족들은 각자의 시간 테이블이 다 있는 거예요. 내가 여-, 회사에서 열심히 일할 동안 설사 집에 있는 사람이었다고 하더라도 그 배우자는 자신만의 생활 바운더리 그리고 써야 될 시간 이런 것들을 다 잡아놨을 것이고 자녀분들은 더 하겠죠. 근데 내가 시간이 많아졌다고 나랑 이제 시간을 많이 보내줄 것이라는 기대는 굉장히 오해인 거죠. 잘못하시다간 집 지키는 전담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그 세 가지를 봤을 때는 노후에도 뭔가 일이 필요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럼요. 일이 제일 쉬워요. 퇴직 이후에 무기력이나 이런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수단으로서 일이 제일 쉽다라는 거죠. 저희들은 주된 일자리 퇴직이라고 하는데 그 자신이 일생 동안 종사했던 일 중에 가장 오래 일했고 가장 의미를 두는 일자리, 이걸 주된 일자리라고 그럽니다. 이 주된 일자리에서 이탈하는 연령이 지금 같으면 사십구 세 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실제로 일에서 완전히 손을 떼는 연령은 만 칠십삼 세 정도입니다. 그래서 실제 고용률을 보면 육십에서 육십사 세 정도가 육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가 일을 합니다. 그리고 육십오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 오십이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일을 합니다. 칠십 세부터 칠십사 세까지 열 명 중에 세 명 정도는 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자의반 타의반입니다. 예전에는 돈이 없어서 하신 분들도 많았지만 최근에는 일찍 은퇴해봐야 별거 없다라는 것들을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시죠. 그래서 자발적으로 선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끝날 때까지 정말 끝난 게 아닌 게 일이네요. 정말.
왜냐하면 육십 넘어서 하는 일은 어쩌면 돈 버는 일이 아니고요. 내 삶을 풍부하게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좀 더 재밌게 살 수 있게 도와주는 일, 예, 그런 쪽의 일을 저는 좀 많이 이야기하거든요.
통상 그 육 개월 내를 저희뿐만 아니라 노동부 기준으로도 정상 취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 개월 이내면 조기 재취업이라고 보고요. 그 타이밍 정도가 넘어가기 시작하면 경력 공백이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이게 길어질수록 직업적 선택지가 줄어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육 개월 이내가 골든타임이라고 하면 그때 과연 뭘 해야 될까요?
저라면 일단 제 주변에 최대한 많이 알릴 것 같아요. 일자리라는 것이 공고가 나오기 전에 사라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희들이 반쯤은 농담 삼아 뭐 경비자리라도 좋은 자리는 구인공고 자체가 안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람 통해서 사라져버리니까요. 그렇다면 구직 활동을 할 때 누구를 만나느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문제가 되는데, 보통 사람들이 이 부분은 되게 간과하고 있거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그냥 인터넷 보고 몇 번 지원하고 어 나는 지원했다, 구직 활동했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전혀 효율적이지도 않고 특히 중장년의 취업에는 도움이 안 되는 행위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구직이라는 것은 한 업체를 지원할 때도 이 업체에 내가 왜 지원하는지 이유가 있어야 되고요. 내 무엇이 이 업체의 그 포지션과 맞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도 조정을 해야 되고요. 이런 노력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진지한 접근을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세요. 자동차 쪽에 공장장으로 계셨던 분이 계셨었어요. 되게 의욕도 있고 노력도 많이 하셨던 분이신데, 근데 이분이 광학 쪽에 공장장을 모집하는데 이쪽 제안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 보기로 하셨던 거예요. 서류 지원해서 됐었고요. 면접 앞두고는 둘이 머리 맞대고 면접에서 무슨 질문 나올지 다 검토도 하고 인터넷을 통해서 오너 뒷조사까지 <laughs> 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합격을 했는데 그때 이미 오십 대 후반이 중반 정도셨던 것 같은데 오 년 이상 같이 근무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창업을 하다가 실패하고 다시 재취업 현장으로 돌아오면 그 기간을 경력 공백으로 간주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나마 창업했던 분야가 이제 도전하는 분야와 약간 맥락이라도 맞으면 좋겠는데 요식업을 했다가 생산직에 전환한다든지 뭐 이럴 때 그걸 인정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수하게 경력 공백으로 몇 년을 그렇게 잡아먹었다라면 그 사람은 무조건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자영업자들이 뭐 자의반 타의반으로 한번 창업을 하면 죽든 살든 창업에서 끝장을 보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시장의 현황에 따른 뭐 행보를 예측하자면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정도 되신 분들이 가장 많이 진입하는 영역은 기능직입니다. 건설 현장의 기능직도 있을 것이고 장비 운전 같은 것도 있을 것인데 대표적으로 운전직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많이 진입하는 영역이 서비스 판매 쪽이고요. 근데 이 서비스 판매 쪽은 여성 쪽이 훨씬 진입 비중이 높다라는 거죠. 세 번째가 단순 노무 영역이고요. 경비 청소, 식당 단순 업무, 상하차 뭐 이런 류들이 되겠죠. 만약에 그분이 육십오 세를 넘기셨다라면 단순 노무가 가장 확률적으로는 가능성이 높은 영역일 것이고요. 만약에 그런 곳에 가기 싫으시면 본인이 그 전에 준비를 좀 했었어야 돼요. 우리는 준비 과정이 생략된 채 뭔가 결과가 나오길 바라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당연히 퇴직 전에 어떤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의 행보는 달라지는데 아무것도 내밀 카드가 없는데 단순 노무는 하기 싫다? 이러면 얘기가 복잡해지는 거죠. 일단 그 자격증을 따는 목적이 무엇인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재취업이 목적이면 당연히 구인이 많은 자격증을 따시는 게 필요하고요. 예를 들면 저희 집에는 좀 슬픈 전설 같은 게 있습니다. 가져오는 나무들은 다 족족 죽어나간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조경기능사가 취업이 잘 된다고 그걸 따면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지 않나요?
자, 정 소장님은 면접관 경험도 되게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중장년 재취업을 원한다면 이것만은 하지 마라.
중장년이 되면 약간 고집이 세지는 경향이 있죠. 그것이 때로는 자기 확신과 맞물려서 면접 현장에서 대단히 오만한 느낌을 줄 때가 있으세요. 그런 경우는 아무리 본인이 똑똑해도 거의 일 순위로 제외됩니다.
오히려 그냥 과도한 자신감과 거기에 대해서 자기의 전문성을 과시하는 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신감을 과시하는 건 좋은데 그것이 어느 정도 선을 지킬 수 있을 때 매력적으로 비치는 거지, 그것이 상대방에게 강요되는 느낌, 타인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느낌, 이런 것들이 겹쳐지면 당연히 면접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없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의 연장선일 수는 있는데 자부심을 가지면서도 양보할 거 양보하고 수용할 거 수용하는 태도, 이게 가장 당당해 보이기도 하겠죠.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저는 중장년일수록 자기 얼굴 표정에 신경을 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얼굴 표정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말하는 분들이 계세요. 특히 좀 더 유연하게 웃을 수 있고, 어, 얘기할 수 있다는 것은 굉장히 장점입니다. 저는 상담을 할 때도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표정이 좋으신 분 같으면 사실 크게 걱정을 안 합니다. 어떤 식으로든 문제 해결이 가능한 케이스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퇴직 후 재취업은 굉장히 진부한 표현이지만 새로운 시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이 사는 이 시대는 수많은 새로운 시작을 경험해야 되는 시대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새로운 시작들이 굉장히 부담스럽고 겪어야만 하는 어려운 과정이 아니라 내가 경험해 볼 수 있는 새로운 시간들이라고 좀 적극적으로 인식을 해주시면 더 좋은 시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두 번째 책인가 말미에 썼던 문장이 기억이 나는데요. 사람은 자기가 절박한 만큼만 갈 수 있습니다. 구직도 마찬가지죠. 정말 원하신다라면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소위 말하는 그런 유망 자격증의 현실 어떻습니까?
굉장히 신중하게 골라야 하죠. 근데 이제 제가 제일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정보들을 인터넷에서 보셨을 때 누가 올렸는지는 먼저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컨대 그 자격증을 많이 널리 알려야 되는 조직, 그 기관 같은 곳에서 올린 거나 혹은 잘 모르는 사람이 그냥 무책임하게 카더라 라는 식으로 올린 것들을 믿고 따라 하시다가는 생각보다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시고 아무 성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제일 좋은 방법은 취업 사이트에 그 자격증을 요건으로 하는 구인 공고가 뜨는지 확인을 해보는 게 가장 빠를 겁니다. 근데 굉장히 많은 자격증들이 실제 그렇게 쳐보면 별로 뜨는 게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드론 같은 건 굉장히 유망한 자격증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만은 실제 일자리는 별로 없습니다. 예컨대 전국망으로 해서 드론 일자리 구인 공고를 쳐보면 한 삼사십 개 뭐 이 정도로 뜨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들어가 보면 실제로는 기계 연구 쪽인 경우도 있고요. 방제 방해나 드론 촬영 뭐 이런 일자리는 그 중에서도 소수에 꼽히고, 전국 단위로 백 개 이하 정도 뜨는 일자리면 생각보다 일자리로서는 의미가 별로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국가 기술 자격증 중에 가장 많이 딴 게 지게차라는 거죠. 일단 구인 공고가 많이 뜨는 자격증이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게차에 대한 호감 혹은 만만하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운전을 했던 분들은 그 조작 방법이 좀 익숙해서 그러신지 상대적으로 좀 쉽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구인 공고가 많이 뜨니까 많이 취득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육십 대 정도 되신 분이 그 자격증을 따서 취업이 되느냐라고 하면 그건 좀 다른 문제일 수 있다라는 거죠. 항상 이런 기술 관련 자격증들에서 가장 초반의 문제는 초기 경력 형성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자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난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울 곳을 보고 발 뻗으란 말이 있죠. 지인 중에 그런 쪽에서 일을 하고 있는 분이 계셔서 가이드를 잡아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면 모르겠으되, 그렇지 않다라면 육십 대 쪽은 정말로 쉽지 않아 보이고요. 오십 대 후반 쪽은 가능성도 있어 보이겠으나 똑같이 그 초반에 굉장히 어려운 고비를 넘기셔야 되는 부분은 있습니다.
이게 연봉이나 대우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초보 같으면 거의 이천 대 중후반, 그리고 경력직 같으면 삼, 사천 대. 단 이것도 공장이나 이런 데서 일을 하느냐, 아파트 같은 데서 일을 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굉장히 급여나 환경의 차이가 심합니다.
거의 지게차와 정말 유사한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초기에 정말 경력 쌓기가 굉장히 힘들고 고물상이라고 하죠. 재활용품 수집하는 곳들 이런 정도에서 받아줄 수는 있는데 조건이 열악하고 굉장히 오랜 시간 일을 해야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굴삭기도 응시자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뭘까요?
우리나라에서 뭐 운전을 하고 이런 분들은 그런 것들을 상대적으로 조금 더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작업들이 정교한 것들이 많고요. 우리가 곁에서 볼 때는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어, 근데 실제로 들어가 보면 굉장히 조심하고 어려운 부분들이 많다라는 거죠. 근데 조금 아쉽긴 합니다. 초보들을 위해서 진입할 수 있는 문호들이 좀 있어야지 되는데, 그럼 결국 계속 경력자만 쓰겠다라는 것밖에 안 되니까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대단히 불친절한 직업시장의 환경이긴 합니다. 급여 체계는 초임 같으면 이천대 중후반, 경력직 같으면 삼, 사천대, 물론 뭐 드물게 그 이상도 받으시는 분들이 계실 수는 있겠으나 그런 사람들은 그야말로 아웃라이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하신 국가기술 자격증 중에 일 위가 지게차잖아요. 십 위 안에 전기 관련 자격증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이 세 가지입니다. 전체 총량으로 보면 지게차를 능가하는 구인공고 숫자들인 거죠. 다른 사람들의 숫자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되게 좋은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연령과 어떤 대상의 일자리냐에 따라서 고민은 좀 남습니다. 예를 들면 크게 보면 그 현장 공사 시공 쪽으로 가는 게 있고 시설 관리로 가는 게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급여나 조건은 공사 쪽이 높을 겁니다. 시설 관리 쪽은 그래서 조금 체력적으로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주로 오십 대나 육십 대 이런 쪽에서 주로 좀 빠지게 되죠. 당연히 급여 같은 것들은 여기보다 좀 낮을 수밖에 없고요.
음, 급여는 어느 정도?
그 초임이라고 하는 것은 어느 영역이든지 대부분 최저임금 수준에서 시작해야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야말로 우리가 자격증을 따는 것과 현장에서 일하는 건 좀 다른 문제잖아요. 예. 근데 경력이 붙으면 특히 이제 기술사 같은 거 따시면 굉장히 급여가 많이 올라가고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되죠. 뭐 중견 정도의 경력 한 사, 오 년 정도? 그 정도라면 삼, 사천대 이상은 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쉬운 자격증도 없고 어, 그냥 쉬운 일자리가 없네요.
아, 이게 절망적으로 보면 한없이 절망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자리를 찾아내고 만들어가는 것이 또 현실이기도 합니다. 중국집 주방장을 늦게까지 하셨던 분이 계셨었어요. 근데 이분이 오십이 넘어가면서 이제 음식 만드는 게 싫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죠. 그래서 어떤 걸 딸까 고민하시다가 전기 쪽 기능사부터 시작했어요. 그때가 오십 초반을 좀 넘어섰던 때였던 것 같은데 생각보다 빠른 시일 내에 취업을 하셨었어요. 그런 거 보면 기본적으로 전기 쪽 일에 대한 수요는 꽤 있다라는 느낌을 좀 많이 받긴 했었습니다. 지금도 그 직업훈련 기관 이런 데 가면은 중장년층 분들이 전기 쪽을 많이 시도를 하세요. 청년층이 그만큼 안 들어오는 영역이기도 해서 좀 기회가 될 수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아파트나 공동시설의 관리를 하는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의 중장년 퇴직자들 중에 사무직 쪽 계열 쪽에 있던 분들이 많으니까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우선적으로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자격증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오해가 좀 많죠. 대표적인 게 늦은 나이까지 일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는 겁니다. 그건 맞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늦은 나이에 진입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늦은 나이까지 하시는 분들은 대체로 늦어도 오십 대 정도에는 진입을 하신 분들이고요. 육십 대 쪽에서 드물게 나오는 케이스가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들은 주택관리사 외에도 소방안전관리라든지 뭐 이런 자격증을 좀 갖고 있을 때 좀 선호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고요. 급여는 뭐 한 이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초기에는 주택관리사 보호라는 기간을 거쳐야 되니까 좀 낮고요. 그 다음부터는 조금 더 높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 한 가지 전제는 깔고 가죠. 숲해설가는 정상적으로 돈 버는 정도의 수준을 생각하시면 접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거의 은퇴 이후에 소일거리 차원 혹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못 벌어도 괜찮다라는 전제가 붙을 때 저는 권할 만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상적인 범위에 돈을 벌어야 된다라면 이 시장 자체는 그렇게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자리의 환경은 아닙니다. 진입은 이론 백사십 시간인가 하고요. 실습 삼십 시간 정도에서 백칠십 시간 정도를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주로 일자리는 휴양림이나 국립공원, 숲이 있는 곳 이런 곳들에서 진행이 될 텐데 이게 정규직 형태로 고용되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수시로 일이 있을 때 진행이 되고요. 그럴 때 회당 한 사, 오만 원 정도 받는 케이스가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갔을 때 이제 급여를 기대해 보면 임금이 가장 낮은 일자리로 한때 꼽혔던 것이 숲해설사입니다. 시간당 단가는 낮은 것은 아니겠으나 어, 그만큼 일자리 환경이 지속적으로 많이 주어지진 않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는 아르바이트 수준의 이상의 임금을 기대하기 힘들다.
숲해설사를 돈 벌겠다고 뛰어드시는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어, 대체로 이제 자기 만족이 많습니다. 내가 노후에 은퇴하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이왕이면 내가 즐거운 숲 생태와 관련된 일을 해보겠다, 이런 쪽에 접근이 많은 거죠. 근데 제가 그런 얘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해설 같은 거를 꼭 해야 되겠으면, 그리고 그나마라도 좀 더 수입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면 문화관광 해설이라든지 또는 지질공원 같은 데는 지질공원 해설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꺼번에 다 하시면 일의 영역에 가깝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사회복지사는 일자리가 많이 나옵니다. 워크넷 이런 데서 키워드 검색을 한번 해보면 거의 한 삼천 개 가까이 뜰 겁니다. 그 얘기는 기본적으로 일자리는 많다는 것이고요. 그만큼 자격증 보유자도 많습니다. 사회복지로 진입하는 케이스는 보통 두 가지 경우가 많죠. 첫 번째는 학부 때부터 소위 정통 코스를 밟아와서 진입하는 케이스. 두 번째는 나이 들어서 교육을 받고 자격을 따고 진입하는 케이스입니다. 현재 사회복지사 자격증은 인터넷 수강과 실습을 하면 따실 수가 있죠. 특히 대졸자 같으시면 일 년 내에 취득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진입이 상대적으로 쉽고 일자리는 많으니까 많은 여성분들이 선호하죠.
취직은 그럼 어디에서 일을 하게 됩니까?
제일 선호되는 곳은 복지관 같은 것들이겠죠. 근데 그런 곳들은 어쨌든 처음부터 탄탄하게 다져오신 분들이 진입할 가능성이 높고, 뒤늦게 진입하신 분들이시면 가장 흔하게 접근할 수 있는 곳이 요양원이나 주간보호센터 혹은 공공영역에서 나오는 기간제 같은 일자리들이 있을 겁니다. 구인공고를 거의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일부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케이스들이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병원 동행 매니저 파견 사업을 하는 쪽에서 일부 그런 분들을 뽑아서 보내는 케이스 같은데, 그 일자리에서 뽑는 것들이 얼마나 일자리로서 파급력을 가질지는 모르겠으나 어, 이런 거 되게 많으니까 들어가 보세요 라는 관점이라면 이건 전혀 안 맞는 얘기죠.
하루 네 시간 일하고 월 백육십만 받는다.
실제로 네 시간 정도 일하는 일자리들이 보통 백 한 삼, 사십만 원대 일자리들이 좀 있습니다. 공공에서도 그런 일자리들이 좀 나오고요. 뭐 그런 거 감안하면 급여대가 이상한 건 아닌데 일자리 자체가 그렇게 많은 것은 아니라는 거죠.
취득하면은 취업 가능성이 높은 자격증은 몇 개 딱 꼽아주시면 어떨까요?
일단 취업 가능성이 높은 거야. 운전면허증만 있어도 작정하고 덤비시면 택시기사 같은 경우는 요즘 모자라서 난리거든요. 그리고 요양보호사 같은 경우도 작정하고 덤비시면 자격증 따기도 쉽고 일자리 구하는 것도 쉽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것들은 정작 따시려는 분들이 그다지 선호하는 영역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게 봤을 때 타협점이 될 수 있는 게 사회복지사 정도일 텐데, 육십 대이신 분에게 사회복지사라는 자격증이 얼마나 일자리를 많이 몰아줄 수 있느냐라고 보면 이것도 확률적으로 좀 떨어지죠. 근데 육십을 넘은 것을 전제로 한다라면 저는 체력적인 부분이 좀 받쳐주시면 조경기능사 같은 거는 좀 일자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봐요. 다만 이게 조경기능사 같은 경우는 생각보다 체력적인 부분에 소모가 있어서 뭐 사무 업무만 하셨던 분이나 몸이 좀 취약하신 분들은 오히려 좀 힘들 수 있어서 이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평생 그냥 이렇게 앉아가지고 책상에서 일을 하던 분이 조금 더 육체적인 어, 그런 일자리를 갖고 싶다, 자격증을 원한다, 이런 분도 실제로 있을 것 같거든요.
있어요. 금융권에 계시다가 퇴직하셨는데 나는 이제 머리 쓰는 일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셨던 분도 계셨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생산직으로 가시겠다고 하셨었거든요. 오해시죠. 생산직도 머리는 쓰죠. 당연히 머리 열심히 써야 됩니다. 어쨌든 그 과정에서 몇 번을 여쭤봤는데도 어, 나는 그 일을 하겠다라고 하셔서 어떻게 연결이 돼서 취업이 되셨는데 실제로는 일주일을 못 견디셨어요. 갑자기 안 하던 일을 한다는 것은 생각만큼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단단한 결심도 필요하고 그 과정에 대한 실험 같은 것도 좀 해보신 다음에 결정하실 문제라는 거죠. 오공육공에게 자격증은 든든한 친구다. 왜냐하면 친구는 든든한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잘못 사귀는 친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친구를 고르는 안목이 필요하듯이 자격증도 좋은 자격증을 고르는 안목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제발 출발점은 내가 어느 쪽이 더 잘 맞는 사람인지를 좀 보셔야 돼요. 나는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좋은 사람도 있고요. 사람을 상대하는 것이 싫은 사람도 있어요. 혹은 서류나 사무자료 뭐 이런 것들을 다루는 게 편한 사람도 있고 그런 게 싫은 사람도 있고, 내 특성부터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그런 다음에 자격증을 고르고 그 자격증이 일자리가 많은지를 확인하는 작업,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 것이 우선이지 자격증만 보고 덤벼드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선택이라는 거죠.